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체계 조의준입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는 좀 관세를 가지고 잠잠했잖아요. 그런데 다시 관세 카드를 하나 꺼내들었습니다. 어디냐? 멕시코인데요. 이번에는 물 문제로 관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농장에 물이 필요한데 지금 텍사스가 엄청난 가뭄이거든요. 그런데 텍사스의 젖줄이 바로 리오그란데 강입니다. 멕시코에서 흘러서 텍사스로 들어오는데 이 강물을 멕시코에서 많이 보내줘야 하는데 최근에 멕시코에서 미국과 협정 맺은 만큼 보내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하루 이틀 된 문제도 아니고요. 꽤 오랜 문제였는데 지금까지 미국 대통령들은 그냥 멕시코에서 그러니까 그리고 자신들의 동료이자 우방으로 활동하고 있으니까 이 문제에 크게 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지 않죠. 바로 물 제대로 돌려놔라. 안 그러면 니들도 힘들 거야 라고 경고하면서 5% 추가 관세를 매기겠다고 했습니다. 그 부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요, 지난 8일 멕시코가 물 공급 협정을 위반해 리오그란데 강 물을 충분히 방류하지 않고 있다면서 5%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습니다. 트루스 소셜에요. 아름다운 텍사스주의 농작물과 가축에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텍사스에는 뭐 이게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닙니다만 가뭄이 든 지가 오래됐고요. 2010년 초부터 지금까지 5년 넘게 굉장히 오랜 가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텍사스가 원래 건조한 지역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오랫동안 가뭄이 드는 거는 사실은 텍사스에 물이 없는 것도 있지만 리오그란데 강 물이 굉장히 줄어든 탓도 있습니다. 똑같이 텍사스에 가뭄이 들면 그 리오그란데 강 상류인 멕시코에도 가뭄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멕시코에서 물을 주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농부들이 논에 물 대는 걸 가지고 싸우기 시작하면 말릴 수도 없고 이게 살인 나는 거라고 우리가 예전부터 그렇게 들었습니다. 이제 그 정도로 심각해졌다는 거죠. 어느 정도냐면 텍사스의 저수량이요, 역대 최저치로 떨어졌고, 저수량이 떨어진 거는 최저치로 떨어졌다고 하고 다음에 비 오면 채워질 수도 있지만 이제 캔에서 쓸 수 있는 지하수도요, 거의 다 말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다간 텍사스가 진짜 사막화될 수 있다는 이런 불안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멕시코는 지난 5년간 협정을 준수하지 않아서 미국에 80만 에이커피트 이상의 물을 보내야 한다며 멕시코는 올해 말까지 12월 31일 이전까지 20만 에이커피트의 물을 방류해야 하고 나머지는 이후에 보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근거 없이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과 멕시코는 1944년 물공급 협약을 맺고요. 멕시코는 1년에 35만 에이커피트, 리오그란데 강물을 미국에 제공하고요. 미국은 콜로라도 강물 150만 에이커피트를 멕시코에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멕시코는 기후변화와 가뭄 등을 이유로 협정 이행을 계속 늦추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35만 에이커피트라고 하니까 뭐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텐데 한국의 중소규모의 하천이 연간 흘려보내는 양이라고 합니다. 원래 리오그란데 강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 그냥 한 지류 정도가 되겠지만 지금 가뭄이 심각하다 보니까 이 정도의 물도 굉장히 필요한 거죠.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쓰게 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봐주지 않고 멕시코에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거 바이든 정부 때도 이런 가뭄이 계속됐는데 미국은 그냥 말로 하고 빨리 협정 이행할 거를 촉구했지 거기에 대한 제재 조치나 어떤 실력 행사에 나서지 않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러면 관세를 부과할 거야 라고 하고 실력 행사에 나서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현재 멕시코는 응답하지 않고 있다면서 그래서 나는 멕시코가 즉시 물방류하지 않을 경우 5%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문서를 승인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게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4월에도요, 멕시코가 텍사스 농부들의 물을 훔치고 있다며 우리는 멕시코가 협정을 존중할 때까지 관세, 어쩌면 제재를 포함한 조처를 계속 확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멕시코가 당시에는 물방류를 미국에게 약속하고 했다고 하는데요. 다시 또 가뭄이 닥치니까 멕시코에서 물이 적게 올라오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를 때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 멕시코의 대부분 상품은요, 사실상 무관세입니다. 한 80% 정도가 무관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관세를 얘기해도 무관세인데 이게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에 따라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미국은 2026년에요, 멕시코하고 캐나다하고 이 USMCA를 재협상을 하겠다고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 이 물 문제를 가지고 더 멕시코를 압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물 문제가 아니라 이 북미 지역의 공급망을 바꿀 수 있는, 그리고 공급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슈가 다시 하나 발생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트럼프는 동맹이나 이웃나라도 전혀 봐주지 않는다라는 걸 이 사안을 보면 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요, 최근에 또 행정명령을 하나 내렸는데 물가를 잡으라는 겁니다. 근데 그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하나하나 뜯어보니 또 외국계 기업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결국 물가 폭등의 원인을 자신의 관세나 이런 게 아니라 외국계 기업 때문에, 너희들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한번 그 소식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지난 6일 식료품 물가의 대응으로 외국계 기업을 포함한 식품산업 내 가격 담합 여부를 수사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특히 고기 가공업체 등의 반경쟁 행위를 집중 조사하겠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이 고기 가공업체 등이라고 했지만 미국 최대의 고기 가공업체들이 주로 해외 업체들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미국 내에 고기 가격이 오르고 식품 가격이 오르는 거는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 이 외국 업체들이 잘못하고 있어 라고 트럼프가 또 공격할 여지가 생긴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행정명령을 내릴 때요, 식료품 물가가 2019년 대비 평균 32% 상승했다는 점을 근거로 들면서 식품 공급망 내 가격 담합 가능성을 수사하도록 미국 법무부와 연방거래위원회에 지시했습니다. 이 행정명령은요, 두 기관이 태스크포스를 구성하여 특히 외국계 기업의 반경쟁적 행위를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필요한 경우 형사소추와 제재, 규제안을 제안하도록 권한을 부여했는데요.
여기만 봐도, 이 내용만 봐도 외국계 기업이 주 타깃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고기 가공, 종자, 비료, 농기계 기업들이 가격 담합에 취약하다고 지목했고요. 외국계 소유 기업들의 행태가 미국 식량 공급의 안정성과 가용성에 위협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브라질의 JBS, 중국의 WH그룹이 소유한 스미스필드 푸드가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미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와 병행해 소고기, 커피 등에 대한 관세를 일부 철회하면서도 해당 업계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식료품 물가가 오르는 게 내가 관세를 부과하거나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업체들이 중간 마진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이다. 특히 외국계 기업들이 그렇기 때문이다 라고 트럼프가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육류 가공업계에서는 강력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최근 가격 인상의 원인은 소 사육두수 감소에 따른 공급 부족이라고 주장했고요. 예컨대 타이슨 푸드, 미국의 거대한 식료품 업체죠. 타이슨 푸드는 인력 감축과 가공공장 폐쇄를 발표하면서 수익성 악화를 호소했습니다. 이게 너무 그 생산지 원 가격이 올라서 그렇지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다라고 미국 업체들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육가공업체 관계자는요, 소 가격이 치솟고 있어서 가공업체는 오히려 요새 손해를 보고 있다. 이게 트럼프 말이 틀렸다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요, 공급망 및 인플레이션 문제를 정치적 레버리지로 활용하고 있고 외국계 기업에 대한 경계심을 대내 산업보호와 연결하는 전형적인 미국 우선주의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행정명령을 통해서요, 반독점 규제나 형사처벌의 가능성을 열어둬서 제재가 단순한 무역 조치가 아닌 정치 경제적 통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크레인에 대한 관세 때문에요, 미국 항만 현대화가 발목 잡히고 있다라는 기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다른 기사를 통해서요, 중국의 항만이 굉장히 AI를 통해서 자동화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항만은요, 오히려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 항만 노조나 이런 곳에서 자동화를 반대해서 한 2030년대까지 자동화를 하지 않기로 했고요. 그리고 항만의 크레인을 사실 중국이 가장 많이 만들고 있는데 이 중국 크레인의 관세를 매기면서 항만 현대화 계획이 지금 어그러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미국은 중국과 이 부분에 있어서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난 5일 보도한 건데요. 미국 정부가 중국산 선박 하역용 크레인에 최대 100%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방침을 밝히면서 미국 항만의 현대화 계획이 차질을 빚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 정부의 대중 견제 정책이요, 오히려 자국 산업계에 약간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뭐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중국에게 그 국가의 기간 산업망인 크레인 부분을 다 맡기기 어렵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죠. 뭐 그 부분은 이해합니다만 그래도 현실적으로 당장은 약간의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게 보입니다. 미국 항만들은 최근 몇 년간 초대형 컨테이너선에 대응하기 위해 더 크고 높은 크레인 도입을 추진해 왔다고 합니다. 점점 더 컨테이너선들이 대형 선박으로 바뀌면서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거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런 대형 선박은 한 번에 더 많은 화물을 운반할 수 있어 물류비 절감과 소비자 가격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고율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 항만들은 장비 교체보다는 기존 크레인 개조 등 버티기 전략으로 방향을 선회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이 크레인의 최강자입니다. 중국은 수십 년간 해운산업 관련 장비, 특히 크레인 제조 분야에서 세계적인 지위를 구축해 왔습니다. 이미 이런 크레인에 대해서 미 무역대표부는요, 지난해 중국산 크레인의 25%를 관세를 부과했는데 트럼프 행정부는 이제 추가로 100% 관세를 더 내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미국 항만의 약 80%가 중국산 크레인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항만 운영사들이 이걸 교체하기가 힘든 거죠. 그리고 신규 도입 장비를 하려면 또 완전히 체계를 뜯어고쳐야 된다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신규 장비 도입하는데 수천만 달러가 드니까 그 업체들이 망설이게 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요, 최근 중국과의 무역 완화 합의에 따라 이 100% 관세를 1년 유예하긴 했는데요. 업계는 이 기간이 짧아서 신형 크레인 구매를 결정하기엔 리스크가 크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문해서 만들어져서 설치하는 데는 최소 2년이 걸리는데 1년만 유예하면 그 1년 뒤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또 관세 폭탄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있는 걸 고쳐서 쓰거나 그냥 업그레이드하는 정도에 만족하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백악관은요, 만약 항만 운영사들이 중국산 장비를 계속 구매할 경우에 향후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입장도 전한 바 있어서 그 항만들이 더 결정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 항만 운영사들은 중국 이외의 공급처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 현실적 제약이 크다고 합니다. 미국 항만협회에 따르면요, 중국을 제외하면 글로벌 시장에서 크레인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은 한 3곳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3곳이 주로 핀란드, 독일, 그 다음에 일본 정도라고 하네요. 이 업체들은요, 가격도 많이 비쌀 뿐더러 미국 내 연간 수요를 충족시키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에 트럼프 행정부는요, 미국 내 크레인 제조업을 육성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데요. 이게 뭐 우리나라 선박 기술이나 제조업을 미국에 이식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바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리고 미국에서 만들면 가격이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인력 수급도 어렵고 인력을 양질의 노동자로 변화시키기 위한 교육을 시키는데 또 오랜 시간이 걸리고 하니까요. 그래서 단기적인 대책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